지금부터 저는 지금까지 공개하지 않은 제 모든 비밀을 공개할 겁니다. 사는 곳, 나이, 그리고 마지막에 얼공에 관한 것까지. 과연 우리 꽥꽥탐험대 친구들은 꽥의 미션을 방해하여 얼공을 시킬 수 있을지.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
우리 세 분 대회 통과하신 거 축하드려요. 얼공 축하드립니다. 얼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체스터, 소멸, 핑구는 어차피 팔월 구일날 얼공을 하는데
아, 싫어!
<laughs> 여러분 많이 많이 오시고요.
아, 결승하지 말든가.
소멸키 백삼십이라서 완전 아가잖아,
궁금해, 궁금해.
에?
아가.
아니야, 그런 설이 있어.
아니 뭐야, 엘프야 엘프?
소멸 알고 보니 여자다 설이 있어.
맞아. 그래서 안 나온다는 설도 있어.
<laughs>
어, 그래서 내가 소멸 여자면 같이 우결 찍는다 했어.
네?
예?
<laughs>
야, 어울리긴 하겠다.
맞아 맞아.
왜?
자, 그래서 아무튼 오늘 뭐 할 거냐면 제 얼공을 걸고 오늘 여러 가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
오!
꽥이 얼공을 한다고?
그니까.
예, 저는 얼공을 안 하니까 오늘 여기서 얼공 미션도 걸고, 그다음에 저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들, 제 나무 위키에 나와 있지 않은 것들 위주로 제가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진짜 오늘 집중해야겠다. 안 됐다.
예?
그니까.
똑같잖아, 그래도.
왜 갑자기 집중하는데?
완전 집중해야겠다.
그래서 오늘 일 단계는 뭐냐? 일 단계는 꽥이 살고 있는 곳을 걸고,
집 주소요?
<laughs> 예?
어, 살고 있는 곳을 걸고, 꽥이 사는 지역을 걸고,
야, 신상을 까버려버려?
예?
주소까지.
예, 꽥의 미션은 주사위 던져서 나온
야, 집 주소를.
이야.
야,
만큼 딜 순위 오르기. 지면은 예, 제가 사는 거 공개해요.
그거 맞아?
나무 위키에도 없어 이거는.
와.
야, 아니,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와 와 와.
그니까.
예. 자, 아무튼 룰렛 돌립니다. 뭐 나오려나? 일 등만 아니면 할만할 것 같은데 근데?
이 번.
어?
뭐, 오, 구 등!
구 등? 구 등, 구 등.
구.
구 등이면은 내가 딜 순위 구 등 하면 된다는 건 쉬운데? 자, 그럼 이제 가봅시다, 미션 하러.
안 돼.
우선 처음에는 꽥이 사는 지역을 걸고 미션을 진행할 거예요. 일 단계 미션은 룰렛을 돌려 나온 숫자만큼 딜 순위 하기인데 룰렛에는 구가 나왔어요. 제가 만약 딜량 구 위 안에 못 든다면 저는 꽥 유튜브 역사상 처음으로 꽥이 사는 지역을 공개할 거예요.
Crossbow 한번 써야겠다.
쓰나 한번 써봐야지.
미니건 써야지, 미니건.
나도 쓰나 써야지.
아, 미니건은 대회 때 충분히 보여줬기 때문에 됐어.
어, 왜 떨어서? 빠빠빠빠빠빠빠이.
어디 계세요, 우리 친구들?
여기.
잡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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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야, 조준점이 안 보여, 얘들아.
어이, 칼찌!
어딨냐?
뭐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 지금 딜 몇 등이야? 아, 이거 볼 수가 없구나.
뾰로롱.
일, 첫판이라.
야, 아니, 사람이 너무 많아.
저기 있네. 저 멀리 있어. 저 멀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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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
와, 딜 몇 등일까?
나이스.
아, 뭐 너무 높은데?
어?
지금 오 등입니다.
야.
나 왜 오십 딜이냐?
너무 높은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거 사는 거 공개되겠는데, 이거?
너 이제 큰일 났다.
안 되는데, 이거?
나도 보내야지, 택배.
너는 왜 보내?
쓰, 쓰레기 가득 보내서, 가득 담아서 보내줄게.
넌 무한도전 그 위험한 택배 그거야?
헐.
뭐야?
너무 옛날 얘기하지 말아줘.
어, 나 못 알아들었어.
맞아.
걔가.
너 막,
나도 이해 못했어.
아, 진짜 이 무한도전도 안 본 애들 진짜.
우리 막 마이쮸 먹을 때 너 혼자 홍삼 캔디 먹잖아.
야, 홍삼캔, 너 지금 유튜버분들 평균 나이 알면 네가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홍삼.
아니, 나 왜 딜을 안 했는데 순위가 안 내려가는 거야? 야, 쟤네 일부러 안 하는 것 같은데?
빡겜에서, 빡겜에서 애들 딜을 못 넣게 해야 돼.
야, 소멸 갑자기 대회 때처럼 잘한다.
여기.
야, 내가 빨리 잡아. 타코야 잡아.
응, 잡았어.
오, 진짜?
야, 이래도 칠 등이야, 꽥.
그치?
야, 너 왜 안 내려가, 순위가?
저기 맨 아래 다섯 명 뭔데? 다섯 분 뭐야?
아니, 아니, 쟤네 내 집 주소 공개하려고 지금 안 한다니까, 게임을?
뭐야.
아니, 저 다섯 분 다 합쳐도 소멸을 못 이겨, 소멸 딜량을.
아니,
대박이네.
아니, 쟤네 내가 사는 지역 공개하려고 지금.
많이 궁금한가 보지.
아니,
나도 궁금해.
너는 알면서 뭘 궁금해, 곰숭.
나도 궁금하긴 해. 아.
빨리 자, 어, 뭐야, 얘, 얘네 진짜 게임을 안 하는데, 일부러? 아, 큰일 났다, 이거.
에이.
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거 뭐야, 오 대 육인데.
어이구.
근데 내가 봤을 때 우리 대회 연습해가지고 실력이 좀 많이 늘었네, 다들.
야, 너, 너 팔,
어, 팔 등까지 왔다.
꽥아, 너 팔 등이다.
아, 나 일부러 좀 안 써야겠다, 이거. 보자, 순위를 한번.
아, 아, 아.
얘들아, 좀 힘을 내!
나 마이크가 끊겼었어.
뭐야, 그럼 혼자 말하고 있던 거야?
야, 저기 상대팀의 영딜 있어를 내가 네 번을 말했어.
아, 그래? <laughs> 야, 영딜, 영딜 친구는 일부러 나를 사는 지역 궁금해서 그런 거 같은데?
상대팀에 영질 있어. 대박.
십삼 딜 됐어.
십삼 넣었어. 어?
아,
잠깐, 몇 등이야, 나?
어, 팔 등!
너, 여, 너 팔 등.
나이스!
아, 진짜 아깝다, 이거. 꽥이 열심히 노력했지만 우리 꽥꽥탐험대 친구들이 너무 잘해서 꽥의 미션 실패. 이제 꽥이 사는 지역을 공개할 거예요. 이럴 수가.
꽥 주소를 공개해드립니다.
<laughs>
얍.
꽥이 사는 곳을 공개하겠습니다. 꽥은 서울에 삽니다.
얍.
야, 너무
뭐야?
아,
넓어.
야, 알지?
아, 뭐야.
뭐야. 아니.
아, 진짜.
에이.
어...
아니, 뭐야, 노제.
근데 이것조차 처음 밝히는 거야, 지금.
아니, 아파트 몇 동 몇 호 비밀번호 몇인지도 알려줘야지.
뭐라고?
비밀번호는 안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되지. 그 피해가 받잖아, 피해가 다른 사람한테.
아, 그런가?
그지? 안 되지, 안 되지. 자, 그 다음은 꽥의 나이를 공개하겠습니다.
오?
오.
우와!
아, 이건
꽥의
와, 나이
궁금한데?
나이 처음 공개하는 거거든요.
몇 살이냐?
홍삼 캔디 먹는 꽥나이.
뭐 홍삼 캔디야! 나 아직 팔팔해. 이제 드디어 이 단계 미션인데요. 이번에는 꽥의 실제 나이를 걸고 진행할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도 엄청나지만 마지막 삼 단계는 얼공에 대한 것을 걸고 진행하게 될 건데 그 전에 이 단계 먼저 진행해야겠죠? 이 단계 미션은 룰렛을 돌려 나온 숫자만큼 킬하기인데 이번에는 룰렛에서 무려 십이 나왔어요. 과연 꽥은 이번 미션을 성공하고 나이 공개를 막을 수 있을까요?
갑니다. 내가 미래를 보고 왔어.
나는 십삼.
어, 난 십사.
나 한 팔 정도?
나 구.
팔 정도?
내가 말했지, 십이 나온다고.
구, 구, 구,
라고 할
팔 정도?
구, 구.
뻔했죠.
십?
야, 십
나갈 뻔.
아니네.
킬!
<laughs> 십 킬?
십 킬도 좀, 조금 힘든데?
어, 십.
십, 내가 킬 다 뺏어 먹어야지. 비고닉스 오히려 좋아.
이고닉스?
저 용암 눈 부셨는데. 선글라스 나이스.
<laughs> 여기 괜찮을지도 진짜.
어, 야, 야, 눈 안 부셔. 야, 나이스.
나 한해님처럼 싸워볼게.
아, 내가 하려는데, 나 하방 들었는데.
그건 너는 불가능이야.
<laughs>
하느님 절대 못 따라잡아, 너네.
팀 합이 맞아야 돼.
야, 한해님 진짜 잘하시더라고.
그니까.
자, 이제 나는 여기서 몇 킬이었죠?
십 킬입니다.
아, 십 킬. 자, 이 차 불, 이 차 불까지 갑니다.
일 킬.
뭐야?
어, 잠깐만, 우리 팀이
그렇지, 소멸아, 다 잡아.
여기,
우리 팀 다 잡아버려.
이거잖아.
여기 있어!
아이,
야, 너가 최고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나, 어, 뭐야, 나이스.
안 돼, 야, 꽥이 먹는다.
걔가 안 된다.
야, 누가 막 다쳐, 막 다쳐!
잡았어,
나이스!
안 돼!
잡았어.
안 돼! 막다 뺏겼어, 씨.
소멸 사 킬 뭐야?
소멸 갑자기 대회 때처럼 하지
뭐라고 소멸?
뭐라고?
말라고.
야, 나 겁나 잘해.
그니까.
오!
소멸 원래 잘하긴 했지. 가자고! 아! 메이드복 갑자기 잘하냐, 왜? 아까는 안 하다가?
메이드복이 좋다고?
각성했네.
손이 풀렸나봐.
아니, 저 메이드복 입으신 분 대충 하시다 갑자기 잘해주시는데?
메이드복이 좋다고?
아니, 무슨 말이야. 그건 소멸이고.
네.
근데 지금 꽥 일 킬이야.
아, 큰일 났어, 지금. 얘네가 킬 다 먹어.
꽥! 너 구 킬 남았어. 수고하시고 고생하시고 서운하시고.
오케이, 한 명? 두 명?
아니 소멸아, 빨리 분발 좀 해줘.
똑같이 잡아도 돼. 어, 미안하다.
세 명?
미안해야지.
어?
오케이, 내가 두 명 잡았어.
아! 아니, 쟤네 왜 안 이겨, 지금? 좀 이겨줘, 얘들아.
야야야, 이거 무조건 그냥 바로 다 끝내버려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제발. 내 나이를 공개할 순 없어!
만 따라다녀야겠다.
나 아픈데.
아프지 마.
우와.
뭐야?
나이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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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안.
두 킬 했고.
먹었다!
아, 카타나 뭐야?
야, 피 별로 없어, 피 별로 없어.
필, 필, 필.
야! 테스트 잡아!
제스터 에임이, 에임이
내가 할게.
필,
내가 할래,
왜 그래?
진짜.
나이스!
야!
아니
아니, 제스터.
야, 삼 킬 남았어, 삼 킬.
체스터 지금 신신미약이라 이거 약해 지금.
<laughs> 이 킬만 더 하면 되겠다, 이 킬.
그렇긴 해.
그러면 너가 두 명 잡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됐다.
얘들아, 죽지 마!
나이스!
어, 아니! 아니, 다 잡아가면 어떡해!
나이스.
나이스!
아니!
나이스.
아니, 다 잡아가면 어떡해요!
나이스.
야, 빨리 나이스!
아니, 다 잡으면 어떡해요! 다 잡으면 어떡해!
끝났죠, 끝났죠, 끝났죠,
끝났죠,
나이스!
아!
끝났죠.
끝났죠. 일 킬도
나이스, 나이스.
못했죠, 못했죠.
못했죠. 일 킬도 못했죠.
아, 진짜 다 잡았어, 얘네가!
안타깝게 됐죠.
아, 아쉽게 됐다.
기대된다. 몇 살일까?
야,
너 몇 살이지?
몇 살을?
소멸도 달성 못.
자, 여러분, 꽥의 나이는요, 이천이 년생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gasps> Oh my god.
스물네 살입니다. 우와!
우와!
우와.
늙은이!
아, 근데 홍삼 캔디 먹을 정도는 아니네, 홍송아.
<laughs>
야, 그래, 나 홍삼 캔디 먹을 정도 아니야.
<laughs>
나 건강해.
오케이, 오케이.
저 정도면 약간 아몬드 사탕 정도로.
텐텐.
<laughs>
야, 그래, 텐텐으로 정정해줘, 텐텐으로.
야, 그러면 텐텐으로 가자, 텐텐으로.
다음은 뭐야, 이제?
다음은 이제 그거야.
얼공?
이제 우리가 기다리던 얼공 관련 미션인데요. 바로 랜덤 주사위로 던진 무기로 승리하기. 주사위는 딱 한 번만 던질 수 있어서 완전 운 백 퍼센트 미션이에요. 여기서 실패하면 꽥은 얼공 공약을 걸게 되는데 이번에는 미션을 성공할까요? 주사위는 딱 한 번입니다, 진짜.
오케이.
큰 맵으로 가자.
랜덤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맵이 작은 게 있어가지고.
야, 이게 빅스플이 돼?
어, 뭐야?
자, 딱 한 번만 던지세요. 오케이, 나 총검.
오, 페인트볼,
어.
엄청 좋죠?
페인트볼!
오!
어, 수류탄 발사기?
흐아, 흐아, 흐아.
오케이, 나이스 소멸.
소멸 아프지? 아! 야, 이 핑구한테 점사소총 걸리는 건 진짜 사기인데?
소멸 나이스.
우리 팀 연막탄 걸렸어, 연막탄.
어디 있어?
나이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안 돼, 얘들아. 운이 왜 이렇게 없어, 너네.
어.
개발자분이 우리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말이 안 돼, 이거. 오! 괜찮다, 괜찮다.
카타나는 아니지.
야, 이 연속으로 세 총이 나오는 게 맞아? 총이 나오는 게 맞아?
이건 뭐야? 이 포션은 대체 뭐지?
엑소건?
어디 갔어, 저거?
오, 요, 뭐야, 나이스.
꽥.
아, 아파, 아파.
오, 요, 뭐야, 나이스.
아파, 아파. 어, 나이스 킥 잡았다.
어?
난 사무라이야.
뭐야, 저거?
들어와.
아니, 우리 팀 왜 지고 있는 거야?
야, 방패야, 이 사람. 방패야, 이 사람 어떡해.
도로도로도로도로도로도로동.
나이스.
잠깐만, 우리 팀 영딜 있어. 저 친구 내 얼굴 시키려고 지금.
나이스. 저분 아까도 십삼 질 넣으셨어.
이거지.
아니,
아니, 저거 뭐야?
오!
구급상자 뭐야?
어?
어. 오!
오, 야, 돌격소총. 야, 뭐야, 나는 나
아니, <laughs>
야, 누가, 누가 구급상자 뽑았니?
나, 나 지금 고양이랑 놀고 있어.
<laughs> 너 구상 뽑았어?
어, мя옹. 이 사람 모종삽이다.
나 총알이 없어.
아, 빨리 핑거 잡아, 빨리.
아니, 고양아 물어.
아, 빨리 잡아!
<laughs> 고양이가 뭐.
나비야 물어. 나비야 물어. 나이스.
아니
우지 괜찮은데.
야, 야, 야.
백
아니!
아니 아니
잡았어.
야, 야, 나 유리대포 맞았어, 그.
<laughs>
<laughs>
아니.
야, 나 점핑 패드에서 방망 뛰는 거 말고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 재밌겠다.
거기서 뛰면 돼 그냥.
야, 부럽다.
야, 재밌겠다.
아니 왜 이렇게 운이 없어요 우리 팀.
나이스!
예.
나이스.
나팔 실화냐?
야, 이 핑구 오늘 왜 이렇게 좋냐?
나 화염병.
내가 착해가지고.
제가 막아드릴게요. 제가 막아드릴게요.
야, 나 죽었어. 미, 나 전기톱한테 털렸어.
어? 제가 막아드릴게요.
일로와, 일로와. 아하하. 일로와, 일로와. 저 친구
어떡해!
아니 우리 팀,
어,
구급상자야.
고급 상자라고?
어떡해!
얘들아, 폭력은 하지 말자.
아니 일 포만 주세요. 일 포만 달라고.
누가 이겼는데?
야, 나는, 나는 줄려
<laughs>
난 줄려했다.
했어.
나
<laughs>
저기
줄려했다.
우린, 어, 우린 줄려 했어.
시청자분이 우리 얘기를 못 들어서 그래.
응, 우린 줄려 했어.
어쩔 수
응.
그래.
없다.
그러면은 말
맛있겠다.
오,
약속대로 얼공 공약 걸겠습니다. 이번 연도 안에 백만이 되면 골드 버튼 까면서 마스크 쓰고 얼공 하겠습니다.
어?
근데 쟤 가능할 것 같긴 해.
테스터처럼.
이번 연도 안에?
왜 이번 연도 아니라는 그게 붙은 거야?
얼공 공약이니까 공약 정하는 건 내 맘이지.
오케이, 알겠어.
음.
어, 얼공 보고 싶으면 구독하든가.
봐준다. 오!
오!
와, 와.
오케이, 봐준다.
할 수 있으면 해보던가.
그냥 여러분들 오히려 구독을 취소해버리죠.
<laughs> 그러면은 이번 연도 안에는 안 할 수 있겠다. 다행이다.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 영상 여기까지.
이렇게 브이로그는 찍어볼게.
꽥빠.
그냥 아.
빠빠.